이번에는 그러면은 모닝 어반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입니다.
네.
아, 참 감가 안 떨어지는 차량이죠.
네. 맞죠?
대팔 때도 좋아요, 그래서.
음, 방금 나니 씨가 말했듯이 어반 차량이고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.
음. 네.
어, 이십 년 십일월 이만 천 킬로미터 조금 지났고 천이백이십만 원 광고 나갑니다.
아, 이만. 아.
베이지 색상이고 실내는 이제 뭐 검정색 시트 이렇게 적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고, 자, 이 차 같은 경우도 이제 대구에 계셨던 어, 오십 대 여성분이 운행했던 차량으로 신조차입니다.
네. 네. 오, 오, 오.
아, 일 인 신조차고, 이것도 이제 뭐 멀티미디어 패키지가 들어가가지고 팔 인치 내비, 그다음에 이제 어, 하이패스 룸밀러, 내비 뭐 자동 업데이트 정도의 기능들은 다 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맞아요. 매일 타는 차는 좀 작아도 그냥 매일 편해야 진짜 좋은 차다 보니까, 그쵸?
맞아요, 맞아요.
딱 그냥 가장 많이 쓰는 옵션을 알짜배기로 넣어두셨는데 프레스티지입니다. 그래서 뭐 좀 더 하이 트림보다는 좀 더 올라와 있는 트림이다 보니까 옵션 구성이나 뭐 스티어링 휠, 시트 질감 이런 것도 아주 만족하면서 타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Very good.
그리고 Very good.
Very good. 예.
어, <laughs> 그리고라고 하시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 년식 모닝 어반이 지금 딱 감가 안전 구간 아닌가요? 이제 더 이상 떨어질 게 없잖아요.
맞아요. 그리고 제가 요 차 같은 경우, 요 어반부터는 또 이게 수출에 또 일부 나가더라고요.
네.
예, 그래서 굉장히 여러모로 인기가 많은 차량이다. 예, 보통 수출은 깨끗하고 좋은 것만 얘네들이 가져가더라고요.
아, 여러분의 인기가 많은 차량. 네. <laughs>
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차를 타야 되는데, 그러니까 자꾸 가져가니까 좀 심술이 좀 난다 이거지.
어. 국내에서도 기다리는데, 어. 어. <laughs> 심소리 한다.
예.
그 전에 연락을 주시게 되면 천이백이십만 원에 저희 모닝 어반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맞습니다.
이천이십오 년에 신형 풀 체인지 한번 있죠?
맞아요. 예, 요거, 요거 약간 그 요즘에는 거의 뭐 T자인가 봐요.
그쵸?
뭐 이, 이거 우리 뭐, 뭐 이, 있었잖아요.
<laughs> 그게 뭐예요?
<laughs> 어, 라이트가 약간 T자처럼 생긴 모닝이 있어요.
티, 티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건가? 어, 어, 예, 예.
소렌토, 뭐 스포티지, 카니발 다 T자로 그 라이트가 거의 비슷하게 생겼더라고요.
아, 어. 네.
그렇죠. 카니발은 그냥 좀 크고 모닝은 좀 작다 뿐이지 거의 뭐 그런 식으로 좀 생겼던데, 말씀하신 거는 지금 저희 매장에는 없어요.
네. 음.
음.
아, 그렇군요.
네.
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이것만 있으면 되죠. 모닝 어반 천이백이십만 원에.
그렇지, 그렇지. 맞죠, 맞죠, 맞죠.
그쵸, 그쵸, 그쵸. 자, 그러면은 뭐 저희 그래도, 그래도, 그래도 이만 탔지만, 이만이지만.
봐야죠, 봐야죠. 자, 오세요, 오세요. 우리 또 새로 오신, 새로 오신 피디님.
아, 진짜 오늘 많이 괴롭히시네.
예, 고생, 고생하셔야 됩니다.
근데 새로 오신 피디님 약간 옛날에 정태욱 씨 닮았지 않으세요?
<laughs> 아, 진짜요? 아, 농담인가? 농담입니다.
아, 진짜요? 이러고 관심 없어.
네네네. 자, 자.
아, 진짜요? <laughs> 나 너무 웃겨.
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.
아, 정태욱 씨? 아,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어. 어.
자, 근데 이제 죄송한데 조용히 해주시고요, 다.
아, 진짜요? 그런 얘기 많이 듣는데요, 피디님이.
<laughs> 자, 알겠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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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안쪽에 보시면 블랙 시트가 아닙니다. 그래서 그레이 시트로 들어가서 있다 보니까 왜 경차라고 하면 안쪽에 딱 열었을 때 블랙이다 좀 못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그레이 배색이 좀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조금 더 환하고 조금 더 그래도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 느낌이 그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
아.
사실은 우리가 차를 타면서 고객님들도 차를 사서 타보셨겠지만 이런 거 안 뜯기 진짜 쉽지 않거든요. 이런 거 안 뜯는 건 미션이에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미션인데 이거를 그냥 그대로 차를 오랫동안 탈 생각이 없었다는 거죠. 그래서 애초에 그냥 이만 정도 타고 딱 하셨기 때문에 뭐 당연히 키도 그냥 두 개 다 들어가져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나는 모닝 어반 가격이 괜찮은데 뭐 여러 가지 좀 있겠냐라고 하시면은 안쪽에 기본 옵션들이 다 들어가져 있다 보니까 뭐 거의 불편한 건 없다. 멀티미디어 패키지 팔 인치 내비 있고 내비 자동 업데이트 되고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완벽한 출퇴근 루틴 세팅 가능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자, 모닝은 보시다시피 이 순정 내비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큽니다.
음, 맞아요.
한 번 더 보여주세요. 내비.
<laughs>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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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근데 진짜 이 모닝은 내비 있고 없고 차이가 금액도 차이가 많이 나지만 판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, 속도가.
네.
진짜. 있, 있는, 어, 있는 차들이 당연히 더 빨리 판매가 되더라고요.
아, 진짜요? 그렇죠. 근데 당연히 우리가 차를 고를 때도 사실 있는 차 사고 싶어 했지 없는 차 사고 싶어 하진 않으니까.
그렇죠.
음.
왜냐면 또 내비가 있어야 우리가 또 후방 카메라가 자동으로 같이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사실 이게 이 모닝 찾으러 오시는 분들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여성 고객분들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, 뭐 차 작기도 하고.
어, 좀 타기 좋으니까.
근데 그래도 이제 또 후방을 또 볼 수 있는 또 이렇게 화면이 있어야 또 안심을 하시나 봐요.
네. 네.
그래서 무조건 내비가 있어야 됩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없어도 박아야 됩니다, 내비를.
어, 없어도 박아야 됩니다.
예, 예.
그렇죠? 어, 비닐은 추가 옵션인가요 하셨는데, 네, 비닐도 추가 옵션이에요. 이런 거 추가 옵션 있기 힘들거든요.
네. 혹시 그 누가 그렇게 물어보죠? 다둥이 분이신가요?
네? 당근 대중에 어디 가셨어요?
그, 그분이 물어봤어요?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아, 아, 진짜.
자, 그리고 차는 깔끔하네 하셨고, 진짜 너무 웃긴 게 <laughs> 새로 아니야, 이건 안 읽어드릴래.
네.
아니, 아니야, 조용히 하세요. 이거 안 읽어드릴래.
뭐라고요? 뭐라고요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궁금하시죠?
예.
십 분 있다 알려드릴게요.
어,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 그것도 오케이 하셨어.
예.
자, 어쨌든 저희 오늘 스파크 두 대 나왔고 모닝 어반까지 나왔잖아요.
예, 예.
<clears throat> 이 셋 중에 좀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다. 딱 한 대 꼽아주세요. 나중에 셋!
하나, 둘, 셋. 요거.
아, 놀래라.
예.
모닝 어반?
네.
어, 그래도 모닝이 더 잘 나가긴 하는구나.
그렇죠.
아,
비싸도 이상하게 <laughs> 판매가 좀 더 빨라요. 그렇죠.
희한하네요.
희한하죠.
그러니까 이젠 요즘은 너무 가성비로만 또 맞추지는 않으시나 봐요. 그리고 나중에 되팔 때 생각했을 때 모닝이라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으니까 천이백이십만 원의 모닝 어반입니다.
그렇죠.
모닝 어반 일 점 영 가솔린 프레스티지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사구구로 문자 또는 전화 남겨주시면 제가 그냥 기름값 십오만 원 시원하게 뽑아드릴게요.
오케이.